하고 그다음에 그 위에 산 사진 그 저 뒤로 몰리고 있는 저 갈리 그리고 저 위에 보면
것이 아버지라 했던가. 나 하나만을 의지하며 살아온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자식을 위해 아버지가 되어본 사람. 세상의 모든 아버지들께 감사드립니다.
오월 정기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총무님의 서문 보고에 의거 정족수가 되었으므로 본클럽 오월 정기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국회에 위하여 경례. 일동 묵념. 윤리강령 낭독은 이규덕 전 회장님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라이온스 윤리강령 일. 자기 직업의 근기를 가지고 근면 성실하여 힘써 사회에 봉사한다.
예, 먼저 그 오늘 이 좋은 자리에서 저희들 월례를 할 수 있게 계신 우리 그 먼저 신재대 복합지구 전 복합지구 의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올 회기 연도에는 어, 사실 뭐 아무도 못했습니다. 야외도 못 가고 송년회 밥도 못하고 해서 올 회기 연도가 사실 뭐 한 불과 뭐 한 두 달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겸사겸사해서 어,
예, 오늘 저 자리도 불편한데 좀 또 오시게 되어서 저는 뭐 고맙고 우선 일단 환영을 하고, 오늘 또 라이온이니까 또 라-, 내가 또 라이온 또 총재까지 하고 의장까지 했으니까 우리 회원들이 자주 와줬으면 좋은데 뭐 한번 보자 소리도 안 해가지고 우선 라이온스에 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이 가정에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환영 인사를 마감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라이온스는 천구백오십구 년 이월 십구일 서울 라이온스 클럽의 역사적인 헌장의 방을 시작으로 봉사의 불모지였던 이 땅에 우리는 봉사한다라는 모토로 라이오니즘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서울클럽의 스폰서로 대구, 경북에 처음으로 대구클럽이 창립되었고 그 후 대구클럽 스폰서를 받아 초대회장 최철 라이온을 비롯한 서른다섯 분의 창립회원이 이곳 경북 종주클럽인 안동 라이온스 클럽을 탄생시켰습니다. 지난 오십 년간 안동 라이온스 클럽은 수많은 봉사업적을 이룩해왔고 그 훌륭한 전통을 이어받은 후배들 또한 우리는 봉사한다는 모토 아래 오십 년 동안 안동클럽 선배님들은 위대한 금자탑을 세우셨습니다. 봉사의 길을 함께 가는 안동 라이온스 클럽 회원 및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열심히 봉사하여 그 기쁨과 보람을 마음껏 누려봅시다.
우리 심재덕 의장님께서 부채 오십 점과 어, 현금 이십만 원을 예, 참석해 주셨고요. 이건 접수 순서입니다. 두 번째, 그 이창준 그 라이온께서.
이상으로 일부 행사인 오월 정기회를 마치겠습니다.
일종 사립 등록 박물관입니다. 이제 박물관이라고 이름은 자유롭게 붙일 수 있는데 에, 등록 요건에 맞아야 이제 그 관청에 이제 인허를 받는 거죠. 이 밑에 내려가면은 그 목판이 있는데 국학진흥원의 목판이 수만 장 있습니다. 이 세계문화유산에까지 등재가 돼 있어요. 목판이 팔만 대장경이 이제 등재돼 있듯이. 그런데 그 목판, 국, 에, 국학진흥원에 있는 목판 중에도 이렇게 완벽하게 아래층에 있는 원본, 완벽하게 돼 있는 장수가 많고 역사성이 있고 또 연대가 높은 거는 어, 드물다. 여러분 다 주시하신 바와 같이 다 잘 아시는 그 김완배 씨라고 평생을 어, 어, 카레타를 깎으시고 목각 장인이신데, 그래서 어, 그분이 이제 그 정말 좋은 재료를 아껴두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그게 에, 무슨 나무냐 하면은 그 어, 붉은 색깔 나는 참가죽나무, 붉은 색깔 나는 게 있죠.
참가죽, 참가죽.
세월이 갈수록 참가죽나무를 아껴두고 있었는데 흔쾌히 그걸 내놓고 또 뜻이 맞아가지고 지금 이 어, 앞면만 보이는데 이 열 장이죠. 열 장. 뒷면이 또 있어요. 앞뒤로 돼 있어요. 이 목판이. 이따 내려가 보시면 아는데 에, 중국의 당시를 여기다 새긴 거예요. 붙여놓는 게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집중을 하고 회계생 같은 분은 제자가 위에 용식. 뭐 경로당 찾아다니면서 뭐 어, 그래 하면 그게 선호가 바뀌자고.
배고프다, 지금.
예, 청풍. 요건 백선. 여기에 제가 조선 스타일, 조선 스타일 책받침이라고 했는데까요.
다음에 조용하게 와야지.
가람 이현일 선생 재령이 씨가 썼는 시예요. 그 옆에 그 요즘 말하면 미대 안 나온 사람들이 그림이 좋아서 성이 되고, 대학을 한 단어로 요약을 하면 동경 경자가 돼요. 그래서 제일 왼쪽에 있는 게 안해효사를 기가되어 쓴 거거든요. 여기, 여기가 추사 김정희 친필입니다. 그래서 비빔이 뭐냐면 요 붓이 막 갈라진 거 있잖아요. 중간에 막 거의, 예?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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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대나무 풀떼기 나오면 이게 떨어져 나가죠. 없죠. 돌가루입니다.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저희 박물관이 문화재로 지정된 것 하나가 있어요. 금고에 있는데 복사본을 해놨습니다. 인지는
이 모두를 위하여! 위하여!